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동명이인이 많이 있죠, 그죠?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 그리고 어, 베드로 이름은 원래 시몬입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 전에 살펴봤던 열심당원 시몬, 그래서 동명이인이라고 있었습니다. 다대오 유다, 그리고 다음 주에 살펴볼 가룟 유다, 또 당, 어, 함 같은 사도, 사도 요한의 형제였던 형님이었던 야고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야고보, 그래서 동명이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어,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름 그러면 여섯 명이 동명이인인데 그걸 다 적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동명이인끼리 엮어서 적어도 되고 순서대로 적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야고보를 얘기할 때 어, 구분할 때 보니까 성경은 여기 세베대 아들 야고보 그리고 알패오 아들 야고보, 아버지 이름을 들어서 두 사람 이름을 구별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알다시피 세베대 아들은 이미 그 야고보는 살펴보았습니다. 알패오 아들 야고보 그러면 성경은 어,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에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더니 작은 야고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람이 작은 야고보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의 앞에 작은이란 별명이 붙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 그러면 작은 야고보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복음 사역에 뭐 크게 일을 많이 하지 못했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의 헌신이 작았냐 그렇게 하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성경 보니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랬습니다. 요세, 아, 여호와는 더해 주신다 이름을 뜻하고 있습니다. 알패오의 아내 마리아의 아들이고 작은 야고보의 형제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근데 다른 성경에 보면 요세를 요셉이라 그렇게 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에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요셉이 요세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 두 사람은 동명이인이지만 사람 이름을 이렇게 다르게 좀 이렇게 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송 중에, 어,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그러면 부름받아 낯선 이 몸이란 찬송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뭐 외국 사람들이 작사하고 작곡한 것도 좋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작곡한 곡을 통해서 더 많은 공감을 할 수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이 찬송을 작시한 사람은 이호운 목사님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이것도 이 목사님이 찬송하신 것입니다. 이 목사님은 평양에서 출생했고 만주 영종의 영신중학교를 마치고 그리고 서울 감리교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어, 천구백오십 년 미국 시카고 북쪽에 있는 에반스턴에 있는 재래신학대학에 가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귀국하게 돼서 감신대 교수로, 어, 그리고 목원대학 학장으로 그렇게 시무했습니다. 어, 우리가 잘 부른 부름받아 나선 이문 찬송은 천구백오십 년대 시카고에 있는 한인교회에서 이 목사님이 예배를 드리다가 이 찬송의 시에 영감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찬송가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그러면 우리가 열두 제자 중에 정말, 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긴 제자가 누굴까 생각할 때 우리는 오늘 함께 살펴볼 알패오 아들 야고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의 이름에 그 뜻도 있고 의미도 다 있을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잘 기억할 수 있는 이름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잘 기억하지도 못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알패오 아들 야고보, 우리는 그렇게 잘 기억하는 제자는 아닐 것입니다. 베드로 그러면 금방 머리를 스치는 것이 많이 있는데 또 그렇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하게 했던 그런 제자였고 그 열두 사도 중에 누구 한 사람에도 빠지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서 열두 명은 완전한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작은 야고보를 어떻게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을까? 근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잘 소개하고 있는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제자들 명단에 들어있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그 작은 야고보가 나오는 그 정도의 이름밖에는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가 알패오, 그리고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리아, 그리고 그의 별명은 작은, 뭐 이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야고보 그러면 성경에 중요하게 등장하는 신약 성경 그 시대에 중요한 세 사람의 야고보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도 한, 아, 음, 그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고보입니다. 성경, 신약 성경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베드로와 함께 등장했던 그 야고보, 어, 그 세베대의 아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사도 요한의 형제 야고보, 그렇게 기억하기도 합니다. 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도 있었고, 어, 헤롯에 의해서 죽게 되므로 순교자가 되었던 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냥 신약 성경 야고보서를 기록한 분으로 그렇게 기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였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했고 예수님과는 완전한 의미에서 형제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났고 같은 아버지 아래서 양육을 받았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었느냐 그러면 그렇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야고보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첫 번째 지도자가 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 두 명의 야고보를 우리가 정리해서 살펴보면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들 가운데 최초의 순교자가 나오고 그 순교자 또한 야고보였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헤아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세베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 그리고 야고보. 그런데 칼로 죽은 사람이 형이었던 야고보가 죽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순교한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 십칠 절 보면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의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자신이 감옥에서 나왔다는 그 소식을 야고보에게 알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요한의 형제였던 야고보는 이미 이 절에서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말한 야고보는 누구일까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정교회에서 발언하고, 어, 함께 그 일을, 일을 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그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고 또 항상 예수님의 사역에 걸림돌이 되는 그런 존재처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야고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랬을까? 특별한 인생의 계기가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다니시고 유다에서 다니러 아니하심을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유대인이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clears throat> 제자들도 보게 하소서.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더라. 예수님의 동생들이 형을 향해서 지금 비꼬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정말, 형님이 정말 메시아이면 이렇게 숨어서 다니지 말고 공개적으로 등장해서 내가 메시아라고 한번 얘기해 보라고. 그러면서 요한복음에 기자였던 요한은 결론적으로 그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들 중에 분명히, 어, 그 야고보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자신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있었던 중요한 계기가 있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을 우리는 항상 부활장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에 보니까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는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 그럴 때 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을 드러내면서 특별히 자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에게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나중에 예수님을 인생의 메시아로 그리고 구주로 그렇게 깨닫게 되고 주님 앞으로 돌아왔음을 우리 얘기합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극적인 그 신앙적 경험을 하게 되고 아마 그런 인생을 살았던 야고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시에 한 시대에 같이 살았던 작은 야고보를 우리가 함께 오늘 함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의 아버지 알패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별다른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 음, 음, 알패오라는 그 이름들은 사유란 뜻이니까 알패오라는 이름은 그 당시에 아주 흔했던 이름들, 그래서 그런 아버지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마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레위는 우리가 공부했던 마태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느 항상 성경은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누구를 얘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런 배경이 없는 사람은 그 사람 이름만 딱 등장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음, 그 작은 야고보와 마태가 같은 형제가 아닌가 그런 추측도 하기도 하지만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명단을 기록할 때 보면 형제는 형제끼리 모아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항상 같이 붙어있는 그룹들을 보게 될 때 그 야고보는 시몬과 다대오, 유다 그리고 가룟 유다와 함께 짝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알았던 것처럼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일했던 열심당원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 그런 열, 아마 그런 영향 가운데 그들은 항상 민족주의적 그런 감정을 갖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우리가 살펴보면서 마태는 어떤 사람인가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친로마적인 입장을 취하고 항상 로마를 등에 업고 부귀 영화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만약에 작은 야고보가 마태와 형제였다면 이들은 전혀 다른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다른 인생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사람은 로마를 등에 업고 살았고 친로마적인 사람으로 살았고, 다른 한 사람은 반로마적인 인생을 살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것은 확인할 수 없는 것이고 단지 우리가 생각해보는 추측일 뿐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작은 야고보 어머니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마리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마리아는 여러 많은 이름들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도 마리아입니다. 마, 어, 성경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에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렇게 얘기합니다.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서 용기를 내어 따라왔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에도 가장 먼저 등장하는 사람들은 여인들이 먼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겁이 나서 도망을 가고 따라가더라도 멀찍이 따라가고 그런 와중에 누가 따라왔는가를 얘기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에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건 앞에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 그 야고보 요세의 어머니였던 마리아 그렇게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마리아가 벌써 두 명이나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로메라는 여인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 세 명의 여인이 멀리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반드시 비교해야 될 또 하나의 성경 구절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은 광경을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사건을 기록할 때 요한복음의 기자였던 요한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데, 그럼 마가복음과 이 성경 요한복음에는 다른 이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고 예수님의 이모도 함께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라고 그렇게 읽을 수 있지만 이모, 즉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라고 그렇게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는 누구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서로는 그 야고보와 그 요세의 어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 두 가지, 어, 그러니까, 음, 어, 그 마가복음, 요한복음을 합쳐서 읽어보면 마리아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 중에는 이 글로바가 알패오라고 별명을 갖고 있었고 아마 이것이 사실이라면 글로바의 아내는 예수님의 이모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만약 알패오의 아내 마리아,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그렇다면 관계는 예수님과는 함께 이종 사촌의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물론 정확하냐 그러면 정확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그 시대 인물들을 정확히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추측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에게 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형제가 누구인가 할 때 요셉, 아까 얘기할 때 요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형제 요셉을 빼놓지 않는 것을 보면 성경의 요셉, 요셉이란 사람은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르던 제자들 무리 속에 함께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도 어, 함께 예수님의 어머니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통해서 마지막 주님의 십자가 죽음도 함께 했고 그 자리에 함께한 모든 것을 봐서는 그 어머니 또한 경건한 신앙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신앙의 가정에서 자라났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고 알패 아들 야고보는 그런 신앙적 배경 가운데 자라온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의 별명을 얘기할 때 작은이라고 그렇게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크로, 마이크로라는 그럴 때 작은. 왜 야고보를 작은이라고 그렇게 별명을 붙였을까 얘기할 때 아마 예수님의 그 제자 중에 동명이인이 많이 있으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A 김종화, B 김종화 그렇게 얘기하듯이 아마 어떤 구분을 두기 위해서 그랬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왜 작은이란 단어를 붙였을까 할 때 생각할 때 첫째는 아마 그가 키가 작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십니다. 만약 키 때문에 작은 야고보라고 별명 붙이면 그러면 우리가 앞에 있는 세베대의 아들 그 야고보는 큰 야고보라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키와 관련이 있느냐 그러면 그것도 정확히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둘째는 작은 야고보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작은 야고보 그러면 큰 야고보를 향해서는 올드 야고보라고 하는 것이 맞을 텐데 그런 얘기도 없습니다. 아무튼 키다 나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정확한 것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 간에 이런저런 추측을 가지고 얘기하지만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들 그룹 속에 작은 야고보는 조용한 성격으로 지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별로 사람들 앞에 두드러지게 나오는 제자는 아니었음을 얘기합니다. 베드로는 항상 사람들 앞에 먼저 등장하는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작은 야고보는 그렇지 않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덜 유명하냐 <clears throat> 아니면 주님의 복음 앞에 작은 일을 했느냐, 그렇지 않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유가 되든 그가 작은이란 별명은 붙여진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작은이란 별명을 감수하면서 조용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랐던 그런 제자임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역사가 요세비우스는 알패 아들 야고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아주 말수가 적은, 그래서 그냥 앉아서 기도하는 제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수가 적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줄 수 있는 것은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그런 삶은 아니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떠들고 자기의 얘기를 주장할 때 그는 조용히 들으면서 자신의 생각들을 아마 갖고 있었던 그런 제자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했다는 것을 통해서 그는 항상 뒤에서 조용히 기도하며 다른 사람의 일을 함께 동역하며 그런 일을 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성경에 의해서 우리가 어, 이 성경을 통해서 다 알 수 없으니까 교회 전승에 의해서 작은 야고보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얘기할 때 그는 시리아에 진출하게 되고 전도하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순교하게 되었다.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 그 예루살렘이 아닌 애굽에서 순교했다라고 그렇게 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전승은 그가 돌에 맞아서 죽었다고 하고 또 다른 전승은 그가 톱에 잘려서 죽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순교의 삶을 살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교회 전승에 의하면 톱이 나올 때는 항상 작은 야고보가 그렇게 등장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작은 야고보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 크게 두드러진 그런 삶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조용히 지키면서 조용히 기도하고 여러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쳤던 제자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는 어떤 사람이 띠를 두르고 앞장서서 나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뒤에서 조용히 받쳐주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항상 일을 벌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뒤에서 일을 수습하는 사람도 있고 조용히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항상 드러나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이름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 이름이 아닌 조용하게 섬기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누가 더 훌륭한 제자냐면 결코 그 두 사람을 함께 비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의 기질대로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것은 항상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이 먼저 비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향해서 평가할 때 참 열심히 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서 조용히 일하는 그분들 또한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만큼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앞장서는 사람이 있다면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면 앞장선 사람의 일은 다 행할 수 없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 흔히 어, 합창단, 오케스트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앞서서 일하는 분들도 계시고 뒤에서 받쳐주는 음악도 있지 않습니까? 테너는 목소리가 항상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근데 바리톤은 뒤에서 받쳐주고 소프라노가 소리가 크게 나면 알토가 옆에서 받쳐줘야 더 좋은 음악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케스트라 연주할 때 제일 바이올린 연주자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 눈에 띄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제이 바이올린 연주자들은 눈에 띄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항상 드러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인정을 해줄까요? 그러나 이인자로 뒤에서 숨어서 그렇게 일하는 그 사람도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가수들이 노래할 때, 녹음할 때 보면 가수 혼자서 노래하는 것도 있지만 가수가 노래할 때 뒤에서 화음을 넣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노래가 화음을 넣고 넣지 않고 노래를 들어보면 완전히 다른 노래처럼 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수가 아무리 노래 잘해도 그 노래를 녹음할 때 화음을 잘 받쳐주는 가수가 있어야 그 노래가 더 훨씬 더 좋은 노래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영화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인공, 주인이 있는가 하면 주인공을 도와주고 아니면 주인공에게 항상 대적하는 그런 조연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늘 주인공, 주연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좋은 영화가 되기 위해서는 조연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든지 항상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뒤에서 받쳐주는, 화음을 넣어주는 사람, 제이 바이올린 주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장 사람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충분히 뒤에서 묵묵히 자신의 사역을 감당한 그 사람을 향해서 잘하였다고 칭찬해 줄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전쟁에서 승리하면 승리한 장군의 이름은 늘 나와 있습니다. 강감찬 장군. 인데 강감찬 장군과 함께 싸웠던 수많은 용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전쟁에서 피를 흘린 수많은 군사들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들 이름처럼 강감찬 장군처럼 이름은 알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냥 무명의 용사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해도 주님은 기억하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조용하게 내가 맡겨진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충성스럽게 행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잘하였다고 그렇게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아야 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늘 우리가 사람 사람에게 항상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조용하게 섬기고 우리가 맡은 일을 잘 감당했을 때 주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가 큰 자라고 그렇게 칭찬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름이 나와 있는 수많은 영웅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웅들 옆에서 함께 동역하고 했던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이 그에 대한 상급을 이야기할 때 정말 우리가 기억하지 못했던 그 사람이 더 큰 일을 하였다고 주님이 그렇게 칭찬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 사역은 이렇게 감당하여지는 것입니다. 앞장서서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귀하고, 그렇지만 뒤에서 조용하게 묵묵히 뒤따르며 기도하고 동역하는 이 복음의 사역도 귀한 복음의 사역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작은 야고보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았던 그런 사람은 아닐지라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룹에서는 그래도 뒤처진 제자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칭찬하실까를 생각하고 기대하고 우리에게 맡긴 일을 감당할 때 주님은 잘하였다고 그렇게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우리가 함께 불러갈 것인데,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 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게 바로 올바른 성도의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